고신TV 6월 1주차 뉴스입니다. 최승락 교수 정년퇴임식이 5월 29일 고려신학대학원 강당에서 거행됐습니다. 정년퇴임식은 교무처장 김성수 교수의 사회로 사회자의 약력 소개, 기동현 원장의 재직기념패 증정, 권혜생 교수의 은퇴 논문집 헌정, 기동현 원장, 한진환 목사의 축사, 최승락 교수의 퇴임사, 교수, 직원 원우 대표의 선물 및 꽃다발 증정과 축복송으로 진행됐습니다. 최승락 교수는 마지막까지 사랑을 주셔서 감사를 드린다. 나는 부족한 사람이었다. 그럼에도 넘치는 사랑을 받았다며 2015년 아내가 쓰러지면서 아내를 돌볼 것인지 학생들을 가르칠지를 이 때문에 마음의 응어리가 졌다. 하지만 학생들과 동료들의 응원으로 끝까지 마칠 수 있었다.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최승락 교수는 국제신학대학원대학교 교수와 고려신학대학원 교무처장을 지냈으며 한국복음주의 신약학회 회장, 고려신학대학원 원장을 역임하고 신학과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이날 최승락 교수는 고려신학대학원을 위해 발전헌금 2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그는 평소에도 후학 양성을 위해 장학금과 발전헌금을 지속적으로 기탁해 모범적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편 이날 일부 예배는 기동현 원장의 인도로 이상민 원우회장이 기도하고 하나님이 하십니다라는 제목으로 유연수 목사가 설교하고 축도했습니다. 총회 통일한국대비부는 제3회 고신총회 35개 노회 북한 선교 담당자 세미나를 5월 26일과 27일 경주 코모도 호텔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각 노회의 북한 선교 담당자의 역할을 제시하고 북한 선교의 관심과 참여를 불러일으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북한 선교와 통일 목회를 위한 방안을 모색하고 교회와 노회, 그리고 총회가 협력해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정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통대부는 이번 포럼에서 북한 선교를 실행하고 있는 교회들의 사례 발표와 일선에서 뛰는 전문가들을 초청해 생생한 현장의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특강을 맡은 김동춘 목사는 북한의 현 상황을 살피는 동시에 고신교회의 북한 선교를 준비하기 위한 구체적 방안을 제시했으며 북향민 출신 최태송 강도사는 본인이 겪었던 일들과 기도 제목 등을 나눴습니다. 또 배민수 선교사, 정희상 집사, 주덕신 목사는 통일 선교를 위한 사역 소개, 선교팀 운영, 선교 나눔 등을 소개하며 실제적 노하우를 공유했습니다. 아울러 신민법 목사는 통일의 당위성을 제시하며 통일 선교 목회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통대부 부장 신성철 목사는 통일을 대비해 7년 흉년을 위해 곡식 창고를 미리 준비했던 요셉의 지혜가 필요한 때라고 생각한다라며 이번 포럼을 통해 북한 선교의 정보와 전국의 북한 선교, 각 기관의 아름다운 매칭이 이뤄지길 기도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고신TV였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은 기독교보 1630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